여러분, 안녕하세요. 동의뉴스의 진행자 동희입니다. 시월 한 달간 우리 대학 각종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우리 대학이 대선조선과 글로벌 조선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산학협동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글로벌 조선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지원체제를 구축하고 협약기관 및 기업의 인적 물적 자원을 인력 양성 활동에 활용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산업체 수요에 맞는 우수인력 양성을 위해 채용 연계형 주문식 교육과정을 공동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호텔외식조리과가 제십육 회 이금기 요리대회 대학 예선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대회 주제는 면역력에 좋은 식재료를 이용한 창작요리이며 십이월 열리는 결선 진출자를 가려내는 대학 예선이 십일월까지 각 대학에서 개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심사 결과 단호박밥 위에 홍소육 요리를 선보인 호텔외식조리과 일 학년 최민성 학생이 맛과 스타일링, 조리기술, 그리고 완성도 등에서 최고 점수를 받아 대학 예선 우승자로 선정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입학홍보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일 차 지원자를 비롯한 부산 경남권 고교생을 초대해 대학 캠퍼스를 탐방하고 다양한 학과 실습 프로그램에 참여해볼 수 있는 오픈 캠퍼스 데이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행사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진학을 앞둔 고교생의 진로 탐색과 학과 선택을 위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차별화된 직업교육 시스템, 최신식 실습실 및 다양한 학생 편의시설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널리 알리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고교생, 학부모 등 오백여 명이 참여했으며 대학 전 학과가 실습 체험, 교수 및 재학생과의 상담 코너 등을 마련해 학생들을 맞았습니다. 참가 학생들은 희망하는 학과 강의실과 실습실을 직접 방문해 평소에 궁금했던 교과목과 전공 실습을 체험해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취득 자격증, 졸업 후 진로 등 학과 전반에 대한 정보를 한자리에서 들을 수 있어 이번 행사에 관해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습니다. 지원자분들 내년에 꼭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 각종 단신 소식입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, 제주지역 전문대학 총장회가 전문대학 동반성장 및 공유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디지털 교육 전환 등 급변하는 미래 사회에 공동 대응하기로 하였습니다. 우리 대학 김형도 총장이 제칠십칠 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에서 경찰청장 감사장을 전달받았습니다. 김형도 총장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부산경찰청 경찰발전협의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공동체 치안 활성화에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. 이상으로 동의뉴스를 마칩니다.